오늘은 KBS 한국방송 이사회의 박민 후보자 임명 제청 과정에 대한 논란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KBS 사장 추천 과정에서 위법한 추천 과정과 재공모 절차 무시 등의 KBS 사장 추천 절차에 현저한 하자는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관리감독 해태와 탄핵 사유가 추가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한국방송 이사회는 지난 6월 29일 사장 후보 3인에 대한 1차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그러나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자 결선 투표를 미뤘습니다.
이번 인사청문회가 박민 후보자에 대한 이 추천 과정에 정당성 확보하는 과정이 아님을 다시 한번 밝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재공모 절차 없이 박 후보자를 단독으로 임명 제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위법하고 부당한 추천이라며 후보에서 사퇴한 뒤 다시 정식 절차를 거쳐서 추천받을 생각은 없느냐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위법하고 부당한 추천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사퇴하시고 정식 절차를 거쳐서 추천받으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박민 후보자는 적법한 절차를 거쳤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구체적인 과정은 모르지만 적법한 절차를 거쳤다고 생각합니다.
적법하지 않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이미 여러 차례 시정을 요구했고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국회의 지적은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자료 요구조차 무시합니까?
어떤 자료 요구를 말씀하십니까?
자료를 연락을 해도 지금 담당팀에서 계속 뺑뺑이 돌리다가
어떤 자료를 말씀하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제가 신용카드 사용 세부 내역 22년도, 현금 영수증 세부 내역 22년도, 예금 잔액증명 5년치, 20년 임대차 계약서 제출 이 정도 요구했습니다.
임대차
이 정도는 정말 주셔야 됩니다.
계약서는 저는 전달한 걸로 알고 있고
22년도 임대차 계약서 말고 20년도 5억 7천에 계약하셨던 거 말씀입니다. 8억에 계약하신 거 말고. 왜 이 정도도 안 주십니까?
그건 즉시 제출하겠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제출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달라는 건 그건 이 청문회가 요구하고 밝히고 싶은 부분에 대한 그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전달하겠습니다.
22년 1년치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 후보자의 사생활이 궁금해서가 아니고요. 이 후보자의 이 소득 이상의 지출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규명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 소득보다 1억 넘게 지출하고 있는데 그걸 저희가 그러면은 아, 어디서 현금이 많이 생겼구나, 1억이란 돈이 하늘에서 떨어졌구나 그러면서 인사청문회 합니까 저희가?
사람마다 생활 주기에 따라서 많은 자금 비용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걸 소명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돈이 생겼는지.
작년에는 제 경우에는 특별히 자금 수요가 많은 지점이 있었고,
그러니까 서면으로 자료를 제출해 달라고요.
그리고 전체 자금 내역을 어떻게 전달합니까, 그걸?
왜 안 주십니까? 근데 최소한 어떤 돈에서 어디서 나서 그 돈이 사용이 됐다는 정도 밝혀주셔야지 저희가 인사청문회 진행할 수 있죠.
아니, 그거는 지나친 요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없는 돈이 하늘에 떨어졌는데 지나친 요구입니까? 아니
저는 그와 관련해서는 어떤 자금원이 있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부분 중에 특히 의심나는 부분이 있으면 요구하시면 전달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의원님들 질의하실 테니까, 아니 불과 2020년에 아니 근로수입 혹은 수입합계를 전체를 따져도 9,200만 원밖에 안 받으신 분이 1억 9,700을 사용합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저희가 1억 넘게 사용하는데 수입원에서, 그리고 5개년치를 다 봐도 수입합계보다 지출합계가 최소 5천에서 1억 가까이 더 큽니다. 그러면 4억 이상을 수입보다 더 쓰신 분을 대상으로 제가 인사청문회 뭘로 합니까? 재산 형성 과정 의혹 이렇게 많은데
그 4개년의 자금 출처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을 저희가 자료를 드렸고요.
자료 하나도 안 주셨고요. 저희 다시 요구할 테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뺑뺑이 돌리지 마십시오. 정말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국회 무시합니까? 자료 요구하는데 전화 안 받고 지금 전화 제대로 받았나요? 제가 실명 다 깎아요? 전화 제대로 안 받잖아요.
예, 까십시오.
전화를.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부사장의 윤태호 PD 18기죠? 맞습니까?
그 무슨 뜻입니까?
아직 인사 관련돼서는 인사권이 없으시죠, 지금?
예, 없습니다.
근데 부사장의 윤태호 18기, 보도본부장의 이춘호 18기, 편성본부장의 이영준 18기, 제작본부장의 임세영 18기, 보도국장의 남종혁, 정치부장의 최동혁 이런 명단이 돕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인사 대상이 아니신 거죠?
저는 그런
설마 이대로 가진 않으시겠죠?
명단을 40, 50개 봤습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실제 인사를 하셨을 때 이분들은 제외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네요.
그건 다르죠. 그 내용하고.
다른 건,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고 신뢰가 있는 내용의 명단이었던 거네요.
여러 가지 찌라시 중에 뭘 받으실지 모르지만, 예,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추가 질의 때 하겠지만 18년부터 22년까지 5년간 3억 이상의 지출이 소득보다 많습니다. 또 2021년 11월엔 신차 가격이 5천만 원 넘는 제네시스 구입하셨고요. 은행 차입금 4천만 원은 올해 9월에 상환하셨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뭐 전세 차액 2억 원, 은행과 보험사로부터 차입금 7천만 원 등 2억 7천만 원 고려하더라도 1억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1억을 제가 지금 1천만 원이 더 어디서 떨어졌다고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1억 이상이 지금 차이가 나니까 수입과 지출이 어떻게 이렇게 차이 납니까? 라고 설명해달라고 했더니 설명 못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게 다운 계약서도 아니고 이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하지 않기로 하고 5억 7천에 5억 9천이 시세였던 거 5억 7천에 계약하시고 나서 갑자기 2년 뒤에 8억으로 계약을 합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소명해달라고 했더니 계약갱신 청구하지 않기로 계약서를 사용했다라고 그 2022년 계약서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2020년 계약서 제출하셔야죠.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하지 않기로 2020년에 계약하셨다면서요.
그 계약서는
아주 기본적인 자료인데 이것도 제출하지 않는데 어떻게 제가 질문합니까?
조만간에 제출하고요.
저 이거 시간 꺼주십시오. 여기까지만 질의하겠습니다. 바로 제출하셔야 질문하겠습니다. 말도 안 돼.